선박 기관실 스텐바이 준비 삼기사 시점편. 주기관 터닝 기어를 빼내어 줍니다. 터닝 기어 판넬 파워를 올리고 select switch를 remote로 합니다. 리모컨을 이용하여 터닝 기어와 flywheel이 안 부딪히도록 만들어 줍니다. 터닝 기어 bar를 밀어 터닝 기어를 빼줍니다. 저도 처음에는 이거 하나 하는데 10분이나 걸렸습니다. Limit switch에 잘 붙어있나 확인합니다. 주기관 main starting air valve interlock 장치를 열어줍니다. 핸들을 계속 돌리다 보면 interlock 장치가 올라오면서 main starting air valve를 사용할 수 있게 만듭니다. 접점 스위치가 불량해서 임시로 rubber를 넣고 있는데 얼른 수리해야죠. 다른 선박은 핸들만 돌리면 됩니다. 주기관 starting air distributor valve를 열어줍니다. 밸브를 다 열면 끝입니다. 꼭 손으로 열어주고 잠궈주세요. 선박에는 main air tank가 두 개가 있으며 자주 drain을 해줘야 합니다. 특히 스텐바이 때는 꼭 해주세요. Drain 밸브는 직렬로 두 개가 있으며 둘 다 조금씩 열고 drain이 나오는지 라이트로 확인 후 drain이 다 나오면 잠궈줍니다. 저는 보통 밸브를 90도 정도 열어줍니다. Working air tank도 drain을 해줍니다. Drain 밸브가 하나이며 동일하게 90도 정도 열고 랜턴으로 drain이 다 나왔는지 확인 후 잠궈주세요. 엥? 삼기사가 발전기도 돌린다고? Governor fuel limit를 0으로 만들고 test cock을 다 열어줍니다. 삼기사가 매번 발전기를 돌리지 않지만 교육 삼아 한 번씩 같이 돌려봅니다. 평생 삼기사 업무만 하지 않을 것이니 이기사 업무도 틈틈이 가르치고 있습니다. Test cock을 다 열고 나면 스타트 버튼을 꾹 눌러 air blow를 합니다. Air blow를 하면서 test cock에 이물질이 나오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
이제 test cock을 닫아줍니다. 다 닫고 이제 발전기 기동을 위해 governor fuel limit를 10으로 놔두고 스타트를 합니다. 스타트 버튼은 fuel running이 될 때까지 꾹 눌러주세요. 보통 엔진 RPM 200rpm까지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. 이렇게 발전기 기동하는 거 확인하고 주위 순찰 돌고 select switch를 local에서 remote로 바꿔줍니다. 그리고 1기사가 주기관 air blow를 다 하면 주기관의 test cock을 잠궈줍니다. 이러고 보니 3기사 스텐바이 때 할 일이 제일 많네요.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이제 기름 계산을 위해 주기관, 발전기, 보일러, flow meter를 적습니다. 실기사 있는 선박은 실기사가 보통 적어옵니다. 보일러 flow meter입니다. 간 김에 보일러 잘 도는지 확인하고 불꽃 상태 확인하고 주기관 flow meter를 확인합니다. Flow meter 보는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제 처음에는 시간이 꽤 걸릴 것입니다. 발전기 flow meter를 적습니다. Flow meter를 다 적으면 이제 기름 계산을 합니다. 요즘 엑셀 수식이 잘 되어 있어 flow meter 값만 넣으면 자동 계산됩니다. 발전기도 준비되고 bow도 준비되면 주기관 컨트롤을 bridge로 넘겨줍니다. 주기관 starting air를 충전하기 위해 공기 압축기를 기동해 줍니다.